요리 잘하는 남자 만나본 적 있어요?
그건 뭐야?
요리 잘하는 남자가
야, 질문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, 그분은 요즘 요리 잘하시나요? 뭐 이렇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
어, 야, 야, 요리 해주시나요? 요리도 가끔?
요리?
네. 김치찌개를 한번 끓여준다 그래서 아, 이런 얘기 해도 되나?
로맨틱할 거야.
김치찌개를 네 개를 끓이더라고요.
네 개를요?
제가 고기를 안 먹으니까 꽁치, 참치, 그 소고기, 돼지고기 네 개를 끓여서
종류로. 아.
두 분이서 드실 건데 네 개를 끓였어요?
네 개를 끓여요.
오.
대식가이자 미식가인 스타일이에요.
아, 많이 또 드세요?
네, 그래서 지호 그때 좀 굶었, 굶었던 그 기억이 되게 많은가 봐요.
예. 아, 지오로 시작하는 팀인가 봐요. 아, 지오. 지오.
지오그래픽이라고.
어, 그분이 누군지 모르겠는데.
음악하는 사람들이 원래 식탐이 좀 많아요.
어, 아, 그런 거예요? 아, 음악 하시는 분인가 봐요?
그렇죠. 이제 모르셨어요?
어, 지오로 시작하는 음악 하는 팀인가 봐.
궁금해. 누구지?
예.